안녕하세요, 룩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말도 안되는 가격과 디자인 그리고 성능까지 갖춰 규모의 경제를 느낄 수 있는 이케아 천원대 해꿀템 베스트 파이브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페이카 시리즈의 인조 화분입니다. 육 센티미터 높이의 귀여운 크기의 인조 다육입니다. 천원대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다육 퀄리티가 좋아 인테리어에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입니다. 단독으로 배치해도 예쁘고 이렇게 여러 개를 디피해서 따뜻한 느낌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인조 제품이라 실내외 어디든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픽사 시리즈의 줄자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스토퍼 기능이 있고 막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픽사 줄자는 일반 줄자와 다른 장점이 있는데요. 센티미터에 피트 단위도 함께 측정이 가능합니다. 천오백 원의 극강 가성비 제품이라 하나쯤 구비해 놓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슬리브 옷걸이 클립입니다. 여덟 곳의 클립부에 양말과 속옷, 손수건 같은 작은 세탁물을 끼워 말리기 좋은 제품입니다. 집에서 사용해도 좋지만 특히 여행 가면 급하게 속옷이나 양말 등 손빨래 할 때가 있잖아요. 이 슬리브가 있다면 정말 유용합니다. 얇고 부피가 작아 여행 가방에 넣어두면 든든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RINNIG 시리즈의 청소용 장갑입니다. 그린색 투톤 디자인에 일반 빨간 장갑보다 기장이 짧고 목이 넓은 천연 라텍스 장갑입니다. 보통 설거지 장갑에서 보기 드문 색상이라 더 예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와 S 사이즈가 있고 보통 남자 손크기인 저는 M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꼭 맞았습니다. 베스트셀러에 항상 랭크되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케아 삼육오 플러스 시리즈의 머그컵입니다. 투명 유리 소재의 정말 깔끔한 기본 of 기본 머그컵입니다. 강화 유리로 냉온 제품 모두 사용 가능하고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일 편에 소개해드린 고블렛과 조합도 좋고 여느 컵받침과도 잘 어울렸습니다. 심플 그 자체라 무엇이든 담을 수 있는 이케아 삼육오 플러스 머그컵으로 테이블 세팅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케아 삼천 원대 해꿀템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룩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